일제시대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해서 이렇게 연천의 역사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천은요, 천구백삼십 년대 고랑포에 화신백화점 분점이 있었어요. 여기가 인구가 저 당시에 육만에서 칠만이 있었다 그러니까 꽤 많은 거였죠. 그래서 은행과 우체국, 약방, 여관 등의 상권을 가진 상업 도시였습니다. 이건 연천이 그랬어요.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군정법령 제이십이 호로 적성면 남면 전역과 백학면, 전곡면 일부를 파주군에 편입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발발 당시에 유월 이십오일 국군 제일 사단과 북한군 일 사단, 그리고 제육 사단과 고랑포 전투를 치렀죠. 여러분, 이 당시에 우리 남침을 했던 북괴군들이요, 대부분 그 조선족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 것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거는 이제 육이오 전쟁 때 남침을 하면서 북한군 전차, 소련 전차가 이제 내려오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삼 년도 법률 제일일칠팔 호로 파주군 적성면 늘목리를 전곡면의 사마리를 미산면의 강원도 철원군 신서면을 연천군에 각각 편입을 했고요. 그리고 천구백육십팔 년도에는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김신조 및 무장공비 서른한 명의 침투 사건이 발생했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아, 대통령령 제구사공구호로 연천군을 읍으로 승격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고랑포구임을 알리는 표석 하나만 세워져 있어서 번성했던 상업도시의 면모는 사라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이오 전쟁 때 여기가 격전지였기 때문에 아, 당시에 대부분 파괴당한 거였죠. 안타깝습니다.